충아, 안녕 친구들. 오늘은 어떤 카드를 까볼까요? 스타버스에서는 녀멍특인이 나왔는데 뮤는 안 나왔네. 그러면 짜잔, 뮤. 오늘도 뮤 특일도 뽑아봐야지. 안 그래 친구들? 뮤 특일을 노려보겠어. 짜라잔. 첫 번째 팩. 짠짠짜라잔 짠짠짜라잔. 몽암나 두더지 쪼마리 하나 둘 셋. 멜메탈 홀로그램 카드. 따단. 다음 팩은 라라란. 예전에 영상 찍을 때 내가 막 여러 팩들 이렇게 막 까고 그렇게 했잖아. 나도 그렇게 종류별로 까고 싶은데 요즘 정말 너무 카드가 없다 친구들. 그래서 그렇게 좀 다양한 카드를 못 보여주는 게 정말 좀 미안하기도 하고 나도 재미가 없고 그렇게. 오! CU 알바, GS 알바, 세븐일레븐 알바, 파카, 텐트와 콘. 하나 둘 셋. 산호르곤. 그래서 내가 북미 박스를 주문을 해놨단 말이야. 올 때가 됐는데 오미크론 코로나 때문에 해외 배송도 너무 시간이 delay가 되는 것 같아. 그리고 전쟁도 영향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배송이 늦어지네. 너무 오래 기다린 것 같기도 하고. 하나 둘 셋. 장크로코다일 홀로그램 카드. 빨리 우리 친구들한테 그거 다 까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거기서 이제 또 멋있는 게 딱 나오면 친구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줄 텐데 말이야. 짠짠짠짠. 뭐 요즘 댓글 보면 친구들이 공부한다고 자주 못 와서 죄송해요 이렇게 하는데 공부만 열심히 하면 돼. 친구들 시험 기간에는 공부하고 시험 끝나고 영상도 보고 머리도 식히고 이렇게 하면 돼. 하나 둘 에이 꽝이다. 셋. 윈디 일반 카드. 알겠지 친구들? 그 대신 영상을 안 보는 대신에 성적이 올라야 돼. 그래야지 의미가 있지. 다음 팩은 따다단. 영상을 안 보는 대신에 성적은 반드시 올려서 와 친구들. 평균을 팍팍 올려서. 그래야지 부모님이 방에서 탁 영상 보고 있을 때 엄마 너 뭐하니 성훈아 이렇게 하면 엄마 나 평균 15점이나 올랐는데 영상 좀 볼게 이렇게 하면 어머님도 쿨하게 오케이 보라고 하시지. 그지? 미끄메라 덕기중이 하나 둘 셋.
혁진! Hyper rare 서포트 카드! 왜 하필 이 대머리 혁진이야? 혁진! 짜라잔. 조금 인기가 없는 카드지. 아무래도 머리만 다 있었어도 인기가 좀 있었을 건데 가운데 빼고 머리가 없어가지고 얘가. 그리고 포켓몬은 아무래도 역해가 꽃이기 때문에 역해 아니면 또 인기가 조금 없는 것 같더라고. 남은 100원 5팩. 나의 뮤 특이는 물 건너 갔지만 그래도 즐겁게 한번 우리 친구들이랑 뜯어볼게요. 대구리, 눈이먹이, 루즈라, 하나, 둘, 셋. 엘리게이, 엘리게이. 다음 팩은 세상에, 왜 하필 혁진이가 나온 거야? 따다단. 그리고 서포트 카드는 뭔가 이상하게 그 일반 일러스트가 훨씬 예쁜 것 같아. 저 반짝반짝거리는 저거보다는. 나만 그런가? 파르토. 하나, 둘, 셋. 데오키스. 그리고 개인적으로 나는 그 캐릭터, 그 뭐야, 포켓몬 중에 UR 금색 반짝반짝거리는 거 있잖아. 그거를 좋아한단 말이야. 그래서 나 브메크리 요즘 안 팔아서 피카츄 UR을 정말 뽑고 싶은데, 그거 어떻게 방법이 없어, 방법이. 나는 그 앙천에서 뮤 UR이 나온 줄 알았거든. 아, 뮤가 아니라 피카츄 UR 안 나온다더라고. 깜짝 놀랐어. 하나, 둘, 셋. 어먹고. 그래서 이제 앙천 안 까잖아. 앙천이 그 피카츄 하이퍼 레어까지인가? 그 나온다더라고. 나 몰랐어 진짜. 나는 UR도 나온 줄 알고 UR 나와라 UR 나와라 속으로 맨날 생각했었는데. 아무튼 이 퓨전 아츠나 앙천이나 메인 캐릭터가 하나라서 좀 약간 뽑기가 더 힘들지 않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어. 가디. 하나, 둘, 셋. 스트림도 홀로그램 카드. 아무래도 그지 친구들? 그 뭐야, 그거 그 뭐지? 그거 까먹었다. 마지막 팩 깎게 그냥 까먹었어. 아, 무슨 얘기 하려고 했지? 까먹었다. 이런, 까먹었어. 2번 마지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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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쥐꾸리. 으아, 쥐꾸리라니 친구들. 오늘도 퓨전 너치를 까봤는데, 와, 이럴수가. 쥐꾸리라니. 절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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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레. 아무튼간에 친구들, 그래도 서포트 카드 따라란 하이퍼 레어 혁진이가 나와줬어 친구들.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해 친구들. 안녕.